안녕하세요, 구일이입니다. 원래 같으면 평소대로 업데이트가 있는 날인데 이번 주는 빅게임즈에서 공지가 되었듯이 업데이트가 없고요. 정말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상태로 컬러워 이벤트 맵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이벤트 맵에 있기보다는 제 랭크가 아직 삼십일 랭크가 아니기 때문에 요 rank up을 하는데 이번 주는 좀 집중해볼까 하고요. 그래서 변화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업데이트 리뷰할 게 없어서 제가 커뮤니티에 남겼던 이벤트를 발표하기로 했잖아요. 그래서 영상을 안 찍을 수는 없어서 일단은 키게 됐다고 말씀드리고요. 그러면은 다른 내용 없이 오늘은 바로 이벤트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 한 분을 뽑아서 이제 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참여율이 좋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처음에 뽑았던 첫 huge pet인 Temporal Owl, 이 마녀죠. 알엔지 때 있었던 알엔지 마녀, 그리고 nuclear였던 이거랑, 그리고 네 처음 상품으로 걸었던 섀도우 도미노스, 이렇게 네 개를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정말 무작위로 드릴 거고, 아 근데 첫 번째로 나오신 분은 제가 골든으로 드리고 그 외의 분들은 또 이 세 개 중에 하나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뽑기 하러 바로 가보죠. 네, 이제 제가 이렇게 너무 목록이 많아가지고 쓰기도 힘들었어. 이 정도일 줄 몰랐어서 아무튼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, 그러면은 빠르게 추첨 시작해보도록 하죠. 한 번에 뽑으면 재미없으니까 두 명 두 명씩 뽑도록. 일단 두 분, 아 십사 번 아연님, 그리고 삼십구 번, 이거는 이제 두 분을 한 번에 뽑았으니까 십사 번 분에게 골든 도미노스를, 그리고 삼십구 번님은 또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다시 십사 번, 삼십구 번 당첨되신 분들은 빼고 바로 다음 두 분 뽑아보도록 할게요. 누르면 네, 삼십이 번에 있는 에이제이 일공오공님, 그리고 지지비피엘엘 알더블유님, 이렇게 해서 지금 바로 선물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당첨되신 분들 축하하다는 말씀드리고, 제가 이런 식으로 또 할 일이 분명 있을 테니까 계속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이제 아현님한테 이거 보내드리고요. 두 번째 분에게 담겨있지 않은 게 제가 가장 처음으로 뽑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보내드리도록 하고요. 세 번째 당첨자분에게도 정말 한날 한시에 뽑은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경험치 조금이라도 더 높은 거 드리도록 할게요. 넌 모르는 사람이다. 친구가 아니란 얘기겠지? 그리고 클리어도까지 총 네 분에게 보내드렸고요. 이벤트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, 저는 이번 주에는 최대한 랭크를 올려서 영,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또 짧고 게임에 내용이 없는 영상이지만 봐주신 분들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, 그리고 어, 이걸 안 할 뻔했네. 오늘 또 도착한 편지 또 받아야겠죠. 아이고 또 이거 다양한 선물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, 이렇게 주시는 것들 다 하나하나 모아서 나중에 또 한 번에 개봉하는 컨텐츠나 활용할 수 있으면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보내주신 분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오늘 영상 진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